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사이즈 잘 맞는 것 같고요. 목 파임 많이 없이 뒷목 둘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가슴 둘레는 요렇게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거든요. 어차피 가디건이라서 아이가 안에 무엇을 입고 입을 것 같아서 가슴 둘레 약간 여유 있게 떠줬고요. 음, 예쁘다. 계속 이어가 볼게요.
너무 귀여운 라운드넥 가디건이 지금 거의 앞섭, 일부러 앞섭 먼저 떴거든요. 사이즈 본다고. 근데 사이즈가 딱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제 단추를 고르려고 하는데 이번에 이런 라벨도 하나 달아주려고요. <laughs> 너무 귀여워. 여기쯤에 달면 엄청 귀엽겠죠? 그리고 우선 집에서 단추를 몇 개 골라왔는데 첫 번째는 요 나무 단추 골라왔어요. 얘가 다섯 개 딱 있길래 다섯 개. 어때요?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 되게 잘 어울리죠? 어, 예쁘다. 요 라벨이랑 또 잘 어울리고. 근데 요거는 약간 무난한 스타일. 검은색 단추도 하나 들고 왔거든요. 노란 가디건에 약간 검은 콩 탕탕탕탕 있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다섯 개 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어때요? 검은색 콩콩콩콩도 너무 귀엽죠? 너무 고민되는데? 여보? 자나!
응,
여보, 나 단추 좀 골라주면 안 돼?
응?
봐봐. 일 번 후보는 이거야. 너무 귀엽지?
응.
노란 가디건에 검, 검은 콩콩콩 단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은 이렇게 나, 나무 단추 무난한 스타일이야. 얘는. 뭐가 더 어울릴까?
일 번.
검은색 이거? 포인트?
응.
그래, 포인트로 가자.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검은색 콩콩콩콩 있으니까 맞지? 노란색이랑 검은색이랑 되게 잘 어울려. 좋아요. 얘로 가겠습니다. 그럼 단추 구멍은 다섯 개를 만들어야 되네.
어, 시작했나?
가자.
아, 시작.
이 실 한 겹 잡고 뜨면 엄청 야들야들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이렇게 봤을 때 엄청 야들야들? 진짜 막 야들야들한 느낌이라서 한 겹 잡고 뜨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스웨터 같은 거? 근데 저는 가디건을 뜨려고 하는데 너무 야들야들한 느낌이라서 저는 두 겹을 잡고 게이지를 내봤어요. 그랬더니 약간 힘 있는? 음. 그래서 딱 가디건으로 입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단추 잠그면 풀오버처럼 입을 수 있지만 안에 이제 뭐 이너를 입고 이렇게 가디건처럼 약간 힘있게 입으려고 두 겹 잡고 떴거든요. 근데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전체 편물을 다 떴을 때도 약간 완전 이렇게 흐물흐물거리는 건 아니고 살짝 힘이 있어요. 세탁 아직 안 한 상태인데 세탁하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얘는 세탁을 했거든요. 이 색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 가디건은 삼, 사 세용으로 제가 마네킹 입혀보면서 피팅해가면서 뜬 거고요. 근데 요 한 겹 느낌 진짜 좋긴 해요. 아주 아주 얄부리한 아주 <laughs> 네. 네, 요 느낌도 괜찮은데 제가 저는 한 겹보다는 이 두 겹 느낌이 조금 더 좋아서 요 두 겹으로 뜨고 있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나중에 복덩이 입힐 건데 <laughs> 복덩이 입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언제 입히려나? <laughs> 세 살, 네 살 돼야지 입을 수 있는데.
멈출 수 없는 맛이네요. 새우깡.
입혀봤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가슴둘레는 살짝 넉넉한 느낌이고요. 얘, 얘 몸은 여기까지인데 안에 뭔가를 입히고 입히려면 요 정도 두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요 정도 뒀고요. 단추는 검은색 단추 콩콩콩콩 박아놓으니까 너무 귀여워요. <laughs> 목둘레는 지금 얘한테 입혔을 때 요 정도 나오거든요. 너무 목이 바짝 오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늘리셔도 될 것 같아요. 열고 한번 입어볼까요? 열고 입으면 이런 느낌? 너무 귀엽다. 애기 가디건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착샷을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마네킹샷으로 대체했거든요. 제가 이제 사이즈 분리를 어떻게 했냐면 이 세, 또 삼, 사 세, 오, 육 세 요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분리를 했거든요. 뒷목둘레를 이 세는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그리고 요 삼, 사 세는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돼요. 저는 이십 센티미터로 했는데 목둘레가 약간 딱 맞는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한 치수 더 크게 이십일 센티미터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에서 육 세는 이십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뒷목둘레를 정하시면 돼요. 아이가 잘 입는 옷 뒷목둘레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래서 아이가 잘 입는 옷을 한번 재어보시고 저랑 차이가 많이 난다 싶으시면 목둘레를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늘리셔도 됩니다. 목둘레가 너무 넓다 싶으면 요 고무단을 길이를 조절하셔서 더 넓게 뜨시면 돼요. 고무단을 넓게 뜨실 때에는 어, 한 요 정도 뜨고 반 정도는 한 치수 더 작은 미리로 뜨시면 목둘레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목둘레가 됐으면 우리는 시작 코스를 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 옷은 그 소매 비율을 나누기 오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성인은 나누기 칠을 이용하는데 아이 옷은 나누기 오를 진행하니까 이 품과 전체적으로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나누기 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나누기 오가 요 소매 코스가 되겠죠. 맨 처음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뒷목을 뜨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늘려가면서 앞으로 온단 말이죠. 그러면 요 뒷목 단차, 그거를 저는 성인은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뜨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뒷목 단차가 어디냐면 요 고무단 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사 센티미터 하면 목이 약간 받치는 느낌이고 오 센티미터 하면 제가 딱 떴을 때 마네킹 입혔을 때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오 센티미터로 떠줬어요.
치수에 따라서 요 앞목 파임을 조절해야 되냐고 물으실 것 같은데 굳이 치수에 따라서 앞목 파임은 많이 조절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사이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해야 되는 게 요 소매 분리를 얼마큼 떠야 되느냐. 이 세는 여기를 십삼 센티미터 정도 뜨시면 되고요. 삼, 사 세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오, 육 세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뜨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이가 잘 입는 옷에 이렇게 딱 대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얘는 가디건이라서 너무 딱 맞게 뜨지 않았고 살짝 낙낙한 느낌으로 떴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 사 세로 썼기 때문에 십육 센티미터를 뜨고 소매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자, 그리고 소매 분리할 때 이제 가마코, 우선 소매 분리를 했을 때 요 소매 코수를 비워두고 요 몸통 코수만 우선 세어보는 거예요. 앞판 몸통 코수, 그리고 뒷판 몸통 코수를 세어보시고 아이가 잘 입는 옷 가슴 둘레를 재어보세요. 게이지 계산 한번 해보시고요. 가슴 둘레가 조금 작다 싶으면 가마코를 늘리시고, 아, 가슴 둘레가 너무 크게 나왔는데 싶으면 가마코를 줄이시면 됩니다. 저는 가슴 단면을 삼십오 센티미터로 진행을 했거든요. 마네킹에 입혀보니 약간 낙낙하게 예뻤어요. 그래서 삼십오 센티미터로 하고 얘를 십육 센티미터로 떴을 때 가마코를 열 코씩, 열 코씩 진행해 줬습니다. 근데 이 가마코 코수는 계속 변경할 수 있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 짝수로 변경하시면 나중에 소매코를 주울 때 좋습니다. 총기장은 마네킹 입혀보니까 엉덩이 살짝 덮는 기장 정도 되던데요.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 게이지는 십 센티미터에 열일곱 코가 나왔고요. 뒷목둘레 이십 센티미터, 총 코수는 서른네 코로 시작을 했습니다. 나누기 오를 하니까 육, 육 점 팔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소매를 일곱 코를 주었어요. 처음에 한 코, 그리고 일곱 코, 뒷판 열여덟 코, 그리고 소매 일곱 코, 그리고 앞판 한 코로 시작했습니다. 뜨는 방법은 라운드넥 가디건과 동일해요. 시작하는 뒷목둘레, 뒷목 단차, 래글런 길이 요것만 변경하시면 뜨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코 줍는 것도 동일하게 주었어요. 스웨터나 가디건, 브이넥, 브이넥 가디건 네 가지 레시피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대신 가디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열어서 입히면 되잖아요. 스웨터 같은 경우는 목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요 목 고무단 마무리를 하실 때에는 신축성 있는 마무리로 꼭 진행을 하세요.
저는 가장 쉽게 진행하는 게 돗바늘 마무리고요. 아니면 뭐 제니스 마무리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신축성 있는 코마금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나오니까 나에게 맞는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요 소매도요. 아기 옷으로 변경, 사이즈 변경하는 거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빨리 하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시간이 <laughs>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복덩이 한 삼, 사 세대 해서 입을 것 같은데 과연 옷이 삭진 않겠죠? 뜨는 방식, 함께 뜨기는 제가 올려놓은 함께 뜨기 영상을 똑같이 따라 뜨시면 됩니다. 단지 뭐 몇 센치 뜨세요, 몇 센치 뜨세요 할 때 그 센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예쁘게 애기 옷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